안녕하세요. 본죽 안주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외부가 아닌 낚시터가 아닌 이렇게 내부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저희 본죽 지기님께서 주말에 주님을 영접하시느라 이렇게 주말에 피디님과 함께 촬영했던 촬영분이 홀랑 다 날아갔어요. 그래서 <laughs> 촬영 분량도 이번에는 조금 짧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인트로도 본의 아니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하지만 약속드린 주말에 대한 짤막한 조항들 날아가지 않은 선에서 여러분들께 편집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봐주시고요. 그리고 이번 주 또한 건강하고 알찬 한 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부터 짧은 영상이나마 여러분들과 함께 보러 출발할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조사님 지금 채비 정리하고 계시는데 혹시 어제부터 오셔가지고 하셨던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네.
근데 조황 이야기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어제 좀 날이 안 좋았는데도, 계속 꾸준하게 뭐, 밤낮 가리지 않고 그냥 입질은 계속 들어왔는데, 이제 큰 고기하고 이제 애기하고 이렇게 막 섞여가지고, 그게 이제 조금 입질이 쉴 틈이 없어요, 그냥.
어, 어, 아, 네네. 어,
근데 이제 잡았을 때 손맛이 조금, 근데 찌올림은 확실히 좋아요.
아, 그래요?
네네.
그러면 어제부터 오늘까지 대략 몇 수 정도 하셨어요?
한 55수 정도 했고요.
55수 정도?
네.
혼자서요?
아니요, 같이 일행분하고, 네네.
두 분이서? 아, 약 두 분이서 약 50수 정도?
네네. 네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뭐 특별히 잘 나왔던 그 시간 타임이 있었나요?
아침 해 뜰 때쯤 하고요.
네.
그리고 새벽에 좀 나왔어요.
새벽에?
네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, 조사님. 네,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네. 아, 조사님, 오늘은 왜 이렇게 일찍 마감하셨어요?
저희가 밤늦게까지 좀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아직 초보다 보니까 장비가 뭐 야간 채비나 뭐 서치, 야광찌 뭐 이런 것들이 좀 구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좀 해지면 조금 낚시를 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
네네. 아, 오, 아쉽다.
그래서 오늘은 좀 해 떠 있는 지금까지만 하고 좀 마무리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 아, 그렇구나. 오늘 손맛은 좀 보셨나요?
네, 딱 해질 좀 해 떠 있을 때는 조금 안 좋긴 했는데 해 딱 떨어질 때쯤 저녁쯤에 조금 월척들 비슷한 것들 좀 손맛들 큰 것들 봐가지고 그래도 아쉽지 않게 그래도 맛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아, 오, 아, 다행이네요.
네.
그래도 가까워서 요즘 자주 뵙는 것 같아서 좋은데, 저희 다음 주에도 또 예쁜 두 분의 모습 뵙도록 할게요. 저희 지난주에 그 손 흔들고 가던 모습.
손 한번 들어주세요. 조사님들!
네, <laughs> 유튜브에서 잘 봤습니다.
네.
네, 조사님 그럼 오늘 또 잘 마무리하시고요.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네, 조사님 저희 어제 조황 좀 어떠셨는지.
네. 네, 어제 평일 어제 꾸준히 나왔고 작은 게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재밌었고 애들하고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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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
네.
어제 뭐 언제쯤이 좀 괜찮았고 언제 안 나왔던 그런 시간이 있었나요?
어제 꾸준히 꾸준히 나왔었고 대부분 이제 저녁 밤 1시쯤 되니까 12시부터 1시까지 거의 없더라고요.
네네. 네.
그래서 좀 일찍 잤고 새벽에 좀 다시 또 조황이 좀 좋아져가지고 새벽에 좀 나오고 그랬습니다.
아, 아, 네. 네. 아, 정말요?
네.
아, 이제 채비 마무리 중이신가요? <laughs> 아, 네.
네.
알겠습니다. 조사님. 그럼 재밌게 마무리 잘 하시고요.
네. 네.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